다이소와 또 뭐지? 아트박스와 그 다음에 또 CU 리뷰와. 자, 일단 첫 번째는 예쁜 스티커. 자, 한 장씩 보여드릴게요. 다이소에서 산 거고 이거는 첫 번째 장, 두 번째 장, 세 번째 장, 네 번째 장. 그 다음은 이것도 다이소에서 산 약간 튜브, 유니콘 튜브. 이거는 제주도 이번에 놀러가서 쓸 거라고 산 거고, 그다음 또 다이소에서 산 게 이것도 다이소에서 샀어요. 앰플, 이거 물 들고, 이거는 스프레이 미니. ASMR 들려드릴게요. 이거 되게 소리가 좋거든요. 소리 좋지 않아요? 이렇게 다음 자, 다이소 거 마지막인 이거. 또 여기에는 제가 만든 스키시를 넣으려고 샀답니다. 그 다음은 이제 편의점으로 넘어갑시다. 비틀즈 이거 맛있어요. 자, 일단 비틀즈랑 이거 젤리 아시죠? 그 다음 이거는 처음 보는 건데 한번 사봤고, 이거는 마이쮸 포도맛. 이거는 투게더에 넣어서 요아정을 만들어 먹을 겁니다. 그 다음 아트박스에서 산 거. 이거 말랑이. 근데 제가 여기 좀 만졌더니 이게 떼졌어요. 눈, 코, 입. 그래서 이렇게 됐어요. 느낌 좋아요. 그 다음 이거와 이거 뜯는 영상은 다음 편. 아하. 그 다음 이거는 샤프인 줄 알았는데 볼펜이더라고요. 예쁘지 않아요? 이거는 파츠가 되게 예쁘고 이거는 무늬가 되게 예뻐요. 이렇게. 그러면 총 ASMR 해볼까? 해볼게요. 일단 이거 말랑이였으면 이건 잘 안 나온다. 이건 뜯어야 돼.
그 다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소리예요, 이게. 소리가 그냥 좋아요. 스프레이 뿌리는 소리는 잘 안 날 텐데 한번 들어보세요. 난다. 이것도 소리가 되게 좋고, 그 다음 이제 자, 이제 포카계의 최종. 이건 잘 안 나요. 그냥 닿는 소리. 소리가 좋아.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먹는 거는 다음 편. 안녕.